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오늘은 해상활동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서해안 먼바다와 남해안 먼바다, 제주해상과 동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히 보시면 바다의 물결이 1m를 넘는 곳들이 많습니다. 바람 역시 몹시 빠르고 거세게 불겠는데요. 되도록 바다가 안정된 후에 해상활동을 계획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먼저 군산으로 가봅니다. 한눈에 봐도 바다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물결이 1.5m 안팎, 먼바다는 2m 이상까지 일겠고요. 화면이 흔들릴 정도로 바람도 강하겠습니다. 여수 조위관측소는 어떨까요? 해수면에 물결이 이는 모습이 뚜렷한데요. 파고 0.7m 안팎이 되겠습니다. 바람은 초속 10m 내외로 불겠으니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해무 CCTV입니다. 사뭇 평화로워 보이지만 이곳 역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먼바다의 풍랑특보가 해제될 때까지 안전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조석정보입니다. 소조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군산의 고조는 낮 12시 20분 474cm, 안흥의 고조는 오후 1시 6분 477cm로 예상됩니다. 끝으로 조류정보입니다. 맹골수도에서 오후에 발생하는 최강유속 보시죠. 오후 2시 50분경은 2노트 세기 남동쪽 썰물때, 오후 9시 10분경은 0.5노트 세기 북북동쪽 밀물때가 되겠습니다. 이상 CCTV였습니다.